젠장, 왜지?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점수가 안 오르는 걸까? 뭐야, 아키토, 너 아직도 점수가 그따구야? <laughs> 너 엄청 열공하지 않았냐? 쇼타, 내 점수 좀 볼래? 짜잔! 봐, 90점이라고. 고등학교 입학할 때는 우리 점수 비슷했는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버렸네. 넌 이제 그냥 패배자나 다를 거 없는 거야. 그러고 보니 너 중학교 때 의사 되고 싶다고 하지 않았냐? 아버지 뒤를 잇고 싶댔나? 그래가지고 되겠어? 네 그 머리로 되겠냐고. 그만해요. 에? 뭐냐, 코하루? 넌 전교 1등이니까 굳이 얘 감쌀 필요 없잖아. 성적으로 잘난 체하는 건 꼴불견이에요. 아, 예, 예. 차근차근. 지도 속으로는 비웃고 있는 주제. 아니거든요. 뭐, 됐고. 조만간 너도 제쳐줄게, 내가. 그때 후회하게 될 거다. 에휴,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참. 내 이름은 아키토. 의사가 되고 싶은 17살이다. 분하지만 쇼타의 말대로 이대로라면 의사는 절대 불가능할 것이다. 나와 쇼타는 중학교 때 절친이었다. 하지만 고등학교에 들어가더니 쇼타의 성적은 쑥쑥 올라 나를 깔보기 시작했다. 젠장, 젠장! 이렇게 된 이상 저 녀석한테 한 방 먹여버려요. 에? 따라와요. 어디를? 코하루는 나를 3학년 교실로 데려갔다. 이 교실 설마... <laughs> 츠바키, 오늘이야말로 너를 괴롭혀주지. 와, 기대돼요. 에? 괴롭힌다는데 기대가 된다고? 참 이상한 녀석이네. 또 시작이에요? 오늘은 이거야. 이거라니 아무것도 없는데요. 저 문을 좀 봐. 안녕하세요. 우아 피자입니다. 이쪽으로. 피자? 왜 학교에서 피자를 시키고 있어요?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먹어선 안 될 곳에서 먹는 피자는 정말이지 너무 맛있다고. 꿀꺽. 안 돼요. 유혹에 넘어가지 마요, 츠바키 씨. 전 어릴 때부터 아빠한테 학교에서 피자를 배달시키는 걸 금지당해왔어요. 한 번쯤 학교에서 피자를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츠바키 씨. 츠바키 씨는 그 천하의 사이다 재벌가의 외동딸인데도 그런 것까지 금지를 당했군요.
학교에 배달 음식 시키는 건 어느 가정에서든 금지지. 그러게요. 츠바키 씨답지 않은 이상한 발언이네요. <laughs> 패스트푸드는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는 작용을 하거든. 자, 츠바키, 한 입 먹어봐. 냠. 어? 츠바키 씨. 와, 행복해요. 빛이 난다. 야, 넌 말리는 쪽 아니었냐? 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먹고 말았구만. 자, 봤지, 하타케야마. 선생님이라고 해야지. <laughs> 이걸로 츠바키를 퇴학시키... 왜 그런 짓을... 키기는 좀 불쌍하니까 하타케야마에게 변명을 해주도록 하지. 아니, 이 정도로는 퇴학 안 되거든. 애초에 학칙에 배달 피자를 먹으면 안 된다는 규정이라도 있어? 아니, 없긴 하지만 상식적으로. 상식이라고? 그런 틀에 박힌 사고를 가져서야 되겠어? 학생들이 상식 내에서만 생각하게 되어도 좋냐고. 그러게. 그래, 뭐, 아미 네가 하는 말은 일리가 있을지도 몰라. 상식이 항상 맞다고는 할 수 없으니까. 앞으로 일본을 바꿔나가기 위해서는 그런 발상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네. 왜? 이걸 이렇게 납득하신다고요? 그래, 하타케야마라면 이해해줄 줄 알았어. 좋아, 다들 피자 파티나 열어보자고. 와, 파티 너무 좋아요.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난 교무실 냉장고에서 콜라나 꺼내올게. 이야, 학교에서 피자 파티를 하게 되는 날이 오다니. 하타케야마 선생님. 아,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도 피자 파티 같이 하시죠. 부족하면 더 시킬 거. 여긴 학교고 자네는 교사야. 말려야 할 입장인 사람이 왜 한술 더 뜨고 있는 거지? 아. 그 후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나까지 교장실에 끌려가 잔소리를 들었다. 이번에는 이미 시킨 거니까 어쩔 수 없다며 본인도 피자를 얻어먹은 건 비밀이다. 하지만 이래서 내가 그 반에 가기 싫었다. 츠바키 씨는 사이다 재벌가의 외동딸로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다 잘한다. 배우는 것도 참 많은 다재다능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런 츠바키 씨를 괴롭히려는 사람이 아미 씨다. 이 둘이 함께 있는 반에서는 항상 트러블이 일어난다. 왜 코하루는 그런 곳을 데려간 걸까? 이야, 교장실에서 먹는 피자 죽여주네. 우리는 가서 혼난 거예요. 근데 우리 교실엔 왜 왔냐, 에요. 에요, 아니에요. 아, 맞다. 아미 씨한테 부탁할 게 있어요. 예여가 나한테 부탁을? 별일이 다 있네. 이제 뭐라 할 힘도 없네요. 이놈을 괴롭혀줬으면 해요. 얘를?
예, 의사가 되고 싶은데 성적이 잘 안 나와요. 의사가 되고 싶다라. 오호, 괴롭힐 만한 가치가 있는 꿈을 가지고 있구만. 어쩔 수 없지. 그 꿈을 위해 내가 괴롭혀줄게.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난 안 봐준다. 따라올 수 있겠어? 저도 응원할게요. 아주 좋아. 나도 응원해줄게. 잘 됐네요, 아키토. 아, 어. 이대로 괜찮으려나? 그리고 그날 이후로 지옥이 시작되었다. 좋은 아침. 에? 아, 안녕하세요. 어, 집에는 어떻게? 자, 그럼 시작할까? 시작이라뇨? 아침 대바람부터 대체 뭘... 트레이닝. 누구세요? 이 친구는 미야코야. 샤이언츠 광팬인데 트레이닝에는 아주 능하지. 적당한 운동은 인지 기능을 높여준다고. 아, 저 조금만 더 잘게요. 그 정도로 프로야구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산이야. 아니, 난 의사가 되고 싶은데. 변명하지 말고 의사와 프로야구 선수는 종이 한 장 차이야. 둘 다 사람을 살리니까. 진짜 뭐라는 거야, 아까부터. 됐으니까 빨리 가. 네. 이렇게 나는 매일 강제로 트레이닝을 받게 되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안녕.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누구세요? 난 우구모리 마모루라고 해. 이 학교 졸업생이야. 아, 마모루 씨, 안녕하세요. 아는 사이인가 봐요. 네, 이분은 천하의 우구모리 그룹 CEO예요. 그 우구모리 그룹? 그래, 우구모리 그룹의 브레인이지. 머리가 엄청 좋아. 공부 방법을 좀 배우도록 해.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하지만 생각하지 않는 노력은 간단히 배신한다. 너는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야. 노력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지. 아하. 마모루한테 가장 효율적으로 노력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해. 자, 그럼 공부해볼까? 아, 네. 어디 보자. 우선 교과서에 밑줄 긋는 건 이제 그만하자. 중요한 부분은 소리내서 읽고 직접 귀로 듣고 외우는 거야. 그리고 외우고 싶은 부분은 스스로 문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아. 잠시만요. 메모 좀 할게요. 아, 이것도 메모해둬. 노리스케는 동경대 법학부 출신이야. 이거 시험에 나온다. 노리스케는 동경... 그건 안 적어도 돼. 누가 레온까지 데려온 거야? 형, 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 왜? 싫어. 왜 나만 빼놓고 놀아? 싫다고. 자, 빠삐코 줄 테니까 저기 가서 놀고 있어. 응.
우와, 엄청난 사람들에게 공부를 다 배우네. 이대로면 정말로 성적이 좋아질지도 모르겠는데? 야야야, 아키토, 다 들었다. 어? 뭐를? 너 요새 3학년 아미 패거리랑 어울려 다닌다며? 어. <laughs> 너도 이제 다 됐구나. 그딴 인간들이랑 어울리다니. 그 사람들을 나쁘게 말하지 마. 와, 벌써 세뇌 당했냐, 진짜. 뭐, 네 성적이 그따구다 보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긴 하겠지. 근데 그 지푸라기 잘못 잡은 거야, 너. 끝장이야, 이제. 쇼타, 너 진짜. 뭐? 계속 쇼타 쇼타 거리면서 이름 부르지 마. 이제 너랑 나는 인간으로서의 격이 다르다고. 간다, 허접. 복수해줄게. 이번 시험 때 두고 보자. 그 후 시간이 흘러 오늘은 시험 당일이다. 풀리네. 대박. 이건 다 아미씨 지인들 덕분이야. 어? 이 문제 엄청 어렵네. 아, 그래도 마모루 씨와 함께 공부한 걸 응용하면 나는 확실히 잘 풀리는 느낌을 받으며 시험을 마칠 수 있었다. 그리고 며칠 후 결과가 발표되었는데. 쇼타, 열심히 했구나. 감사합니다. 아싸, 92점. 역시 난 천재야. 자, 다음 아키토. 네. 너도 열심히 했구나. 62점이라니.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지만 전과 비교하면 꽤나 점수가 올랐다. 62점. 시험이 얼마나 쉬웠는데 점수가 크다고야? 진심 원숭이도 풀겠다. 쇼타 임마, 그렇게 말하면 못 써. 아니, 선생님, 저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아키토는 너가 못 푸는 문제를 풀었어. 에? 10번 문제 말이야. 근데 이걸 어떻게 풀었지? 아, 이거 문제 뜻을 잘 몰라서 못 풀었는데 바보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인가? 그 반대야. 너희들을 테스트해보려고 일부러 동경대 입시 문제를 넣어봤거든. 네? 동경대? 전교에서 너 혼자야, 아키토. 이 문제를 푼 사람이. 말도 안 돼. 아키토가 그런 문제를 풀었다고? 우와, 아키토 대박이네요. 컨닝이야. 무조건 컨닝이라고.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풀어? 뭐라는 거예요? 아키토 실력 맞아요. 아키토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요. 심지어 저도 전혀 모르는 문제였다고요, 그건.
그러고 보니 코하루랑 쇼타 너네 둘이 그 문제를 푼 방식이 완전히 똑같던데. 에? 하하하하, 그건 우연인가 보죠. 그러게요. 냄새가 나. 너한테서 악당의 냄새가 난다고. 뭐야 너네는? 잠깐 그 답안지 좀 보여줄래? 아, 응, 이건 베꼈네. 뭐? 시험지랑 틀린 부분까지 완전히 똑같잖아. 저는 코하루예요. 아, 미안, 미안. 내가 커닝이라도 했다는 거야? 난 그렇다고 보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넌 태닝했어. 아니, 형, 태닝은 피부 태우는 거고. 그래, 뭐 얼굴이 좀 까맣긴 하네, 자세히 보니까. 뭐 그건 그렇다 치고 다시 한번 시험 쳐보면 알 수 있지 않겠어? 자, 지금 시험 문제 살짝 바꿔서 다시 만들었으니까 한번 풀어봐. 이걸 풀면 우리가 땅에 머리 박고 사과를 하든 할게. 알겠어. 한다고 하면 되잖아. 그리고 모르겠어. 세 문제밖에 못 풀었네. 그렇다는 건 진짜로 컨닝했다는 건가? 닥쳐. 컨닝 좀 한 게 뭐. 어쩔 수 없잖아. 아무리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른다고. 이럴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 그게 커닝을 해도 되는 이유가 되지는 않지. 여기 이렇게 너보다 더 노력해도 성적이 안 오른 아키토도 커닝 안 했잖아. 시끄러. 시끄럽다고. 젠장. 젠장. 똑똑해져서 여자에게 둘러싸이고 싶었던 내 꿈이. 아, 정말 멍청하네요. 자, 이제 가자, 형. 에이, 귀찮아. 가자. 근데 자네들은 누구지? 자자자, 딱 기다려. 하타케야마 선생님. 레온, 마모루, 왜 이 교실에 있는 거야? 왜냐니, 여기에 교실이 있으니까 온 거지. 네, 그 외에 다른 이유는 없어요. 잔소리 듣고 싶어 환장했구나. 에? 이미 졸업까지 했는데. 졸업생이니까 그런 거야. 아이고. 그 후 쇼타는 정학당했다. 소문에 의하면 정학당한 동안 미야코 씨가 아주 근성을 뜯어 고쳤다고 한다. 미야코 씨의 트레이닝으로 매일을 울면서 시달렸다고. 하긴 미야코 씨 트레이닝은 엄청 빡세니까. 그리고 정학기간이 끝난 쇼타는 아키토, 정말 정말 미안했어. 아, 어. 머리를 싹 밀고 와서는 내게 무릎 꿇고 사과했다. 미야코 씨 덕분에 몸과 마음이 다 단련되어 딴 사람이 되어 있었다.
심지어 지금껏 야구는 해본 적도 없으면서 갑자기 야구부를 들어갔다. 정말 무시무시하다, 미야코 씨. 하지만 스스로 벌칙이라며 아침 저녁으로 학교 쓰레기를 줍거나 반 친구들에게도 사과하며 돌아다니는 등 좋은 변화가 많아서 다행이지 싶다. 그렇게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다. 아미 씨, 괴롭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누가 들으면 오해할라. 괴롭혀줘서 고맙다니. 누가 할 말을. 뭐, 어찌됐든 다행이야. 저번 시험은 90점이었다며? 이게 다 아미 씨랑 친구들 덕분이죠. 뭐라는 거야. 우리는 그저 계기를 만들어줬을 뿐이야. 그걸 살린 건 아키토 너 자신이고. 아미 씨. 난 앞으로도 츠바키를 괴롭힐 거야. 또 내게 괴롭힘 당하고 싶으면 언제든 찾아와. 츠바키를 괴롭히면서 짬내서 너도 괴롭혀줄 테니까. 네, 네. 좋아. 그럼 오늘은 네가 90점 받은 것을 괴롭히기 위해 초밥을 먹도록 하지. 배달시켰어. 감사합니다. 자, 다들 모여봐. 초밥이다. 저 엄청 좋아해요. 우와, 맛있겠네요. 역시 초밥이 최고지. 그럼 그럼.
<laughs> 노리스케 씨, 타이코 씨, 미안해.
형, 왜 울면서 먹고 있어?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학교에서 먹는 초밥이 또 별미지. 하타케야마 선생님. 교장 선생님도 드실래요? 교장 선생님도 드실래요가 아니지. 왜 학교에서 초밥을 먹고 있어? 그리고 왜 자꾸 졸업생이 학교를 들락거리는 거야?
아.
그 후 초밥이 상한다는 이유로 교장실에서 초밥을 먹게 되었다. 교장 선생님은 내가 90점을 받은 사실을 알고 초밥을 더 시켜주셨다. 이 학교 대체 뭐야? 그 후 학칙에 피자와 초밥을 배달시켜 먹는 행위 금지라는 게 붙었다. 몇 년 후 나는 내 꿈을 이루게 된다. 모두 아미 씨와 그 친구들 덕분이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하지만 생각하지 않는 노력은 간단히 배신한다. 멋진 말이다. 이 말을 나처럼 이상한 방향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다. 생각을 하며 노력하면 모든 사람들의 노력은 반드시 이루어질 테니까. 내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처럼.